여러분은 마지막으로 새소리를 들었던 게 언제입니까? 그 평화로운 지저귐 뒤에 지금 이 순간에도 수많은 새들이 비명없이 죽어가고 있습니다. 천구백오십 년 이후 우리가 알던 열대 조류종의 약 사십 퍼센트가 지구상에서 사라졌습니다. 이것은 추측이 아닙니다. 세계 최고 수준의 과학자들이 칠십 년간의 데이터를 분석해 내놓은 팩트입니다. 그리고 가장 끔찍한 사실은 이 재앙이 인간의 발길이 닿지 않는 아마존의 심장부에서도 똑같이, 아니 훨씬 더 심각하게 벌어지고 있다는 점입니다. 최근 세계적인 과학 저널 네이처 생태 및 진화의 한 편의 논문이 실렸습니다. 퀸즐랜드 대학교와 바르셀로나 슈퍼컴퓨팅 센터의 공동 연구팀은 오픈소스 데이터를 활용해 전 세계 삼천여 종의 조류 개체수 변화를 칠십 년간 추적했습니다. 그리고 통계 모델링을 통해 조류 개체수 변화와 비정상적인 기상 현상 사이의 명확한 인과관계를 증명해냈습니다. 결론은 충격적입니다. 삼림 벌채나 서식지 파괴 같은 직접적인 인간의 활동이 전 세계 조류 개체수를 십에서 이십 퍼센트 감소시킨 것은 이미 알려진 사실이었습니다. 하지만 이번 연구에서 새롭게 밝혀낸, 그리고 그 어떤 요인보다 더 치명적인 원인은 바로 기후변화로 인한 극심한 더위였습니다. 특히 열대 지역의 조류 개체수는 이로 인해 무려 이십오 퍼센트에서 삼십팔 퍼센트까지 추가로 급감했습니다. 왜 유독 열대 조류들이 폭염에 더 취약할까요? 연구를 이끈 제임스 왓슨 교수는 두 가지 핵심 이유를 지적합니다. 첫째, 열대 조류들은 매우 좁은 서식지 범위 안에서 특정 환경의 고도로 전문화되어 진화해왔습니다. 온화한 기후에 사는 새들처럼 넓은 지역을 오가며 다양한 기후에 적응할 능력이 현저히 떨어지는 겁니다. 둘째, 새들은 우리 인간처럼 땀을 흘려 체온을 조절할 수 없습니다. 유일한 방법은 개처럼 숨을 가쁘게 내쉬는 개구호흡뿐인데 이 과정에서 치명적인 수준의 수분이 손실됩니다. 조류학자 꼴로 마우러 박사에 따르면 기온이 섭씨 사십이 도를 넘어가면 새들은 말 그대로 속수무책으로 과열 상태에 빠져 죽음에 이르게 됩니다. 특히 몸집이 작아 에너지를 효과적으로 저장하지 못하고 더 자주 먹이를 찾아야 하는 작은 새들은 폭염 속에서 숨을 곳도 없이 죽음으로 내몰리는 것입니다. 이러한 비극은 이미 현실이 되었습니다. 호주 북부의 건조한 사바나 지역은 극심한 폭염과 가뭄으로 신음하고 있습니다. 멸종 위기종인 카펜타리아 풀굴뚝새는 이제 생존을 위해 가장 뜨거운 한낮에 물을 찾아 나서는 위험한 도박을 해야만 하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현상은 비단 머나먼 열대 지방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바로 우리가 사는 한반도에서도 유사한 경고음이 울리고 있습니다.
국립생물자원관의 연구에 따르면 지난 십 년간 한반도의 기온이 상승하면서 남방계 조류는 늘어난 반면 서늘한 기후를 선호하는 북방계 조류의 개체수는 눈에 띄게 감소했습니다. 과거 흔하게 관찰되던 흰눈썹울새와 같은 종들이 점점 더 북쪽으로 밀려나거나 아예 우리 곁을 떠나고 있는 것입니다. 이는 한반도의 기후가 더 이상 이들에게 적합한 서식지가 아님을 의미하는 명백한 증거입니다. 하지만 이 연구가 던지는 가장 소름 끼치는 메시지는 따로 있습니다. 바로 인간의 물리적 파괴가 거의 없는 파나마와 아마존의 원시 열대우림에서조차 천구백칠십칠 년 이후 대다수 조류종의 개체수가 오십 퍼센트 이상 감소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흔히 환경 파괴의 주범으로 벌목, 개발, 사냥을 지목합니다. 물론 그것들도 심각한 문제입니다. 하지만 이 연구는 그와는 차원이 다른 위협을 고발합니다. 인간의 발길이 닿지 않는 가장 순수한 자연조차도 우리가 대기 중에 뿜어낸 온실가스로 인한 보이지 않는 폭염을 피할 수 없다는 것을 명백히 보여줍니다. 이것은 특정 지역의 문제가 아니라 지구 전체의 대기 시스템이 병들었을 때 어떤 재앙이 닥치는지에 대한 강력한 증거입니다. 왓슨 교수는 이미 고착된 기후변화 속에서 새들이 살아남을 유일한 방법은 최대한 많은 서식지를 건강하게 보존하여 그들 스스로 변화하는 기후에 적응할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모든 새는 과거의 자연적인 기후변화를 이겨낸 강인한 생존자들의 후예이며 그들의 유전자 속에는 미래에 적응할 수 있는 잠재력이 담겨있기 때문입니다. 결국 이 모든 이야기는 하나의 질문으로 귀결됩니다. 새들의 침묵은 단순히 한 종의 비극으로 끝나는 걸까요? 아니면 생태계라는 거대한 구조물이 무너지기 시작했다는 전조일까요? 만약 지구상에서 가장 완벽하게 보존된 원시림조차 더 이상 안전한 피난처가 되지 못한다면 이 새들에게, 그리고 결국 우리 자신에게 남은 안전한 곳은 과연 어디일까요? 환경 이야기는 여러분의 후원으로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후원하신 금액은 녹음, 편집, 콘텐츠 제작에 소중하게 쓰겠습니다.